북한에서 돈 잘 버는 직업은 어떤 게 있나요?
돈 잘 버는 직업은 북한에는 은행이 무용지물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은행을 이용하면은 제 돈은 다 도둑 맞춰요. 예, 그래서 오히려 은행을 이용 못하고 또 은행에서 돈을 꿀 수가 없어요. 왜? 은행에 돈이 없거든요. 그래서 개인들이 서로 이렇게 은행처럼 돈을 꿔주고 하거든요. 그래서 돈 꺼려하는 사람들이 돈 주라고 돈이 많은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돈을 꾸고 이 사람 돈 장사하는 거죠. 어찌 보면은 돈 좀 많이 벌고요. 또 무역하는 사람들, 중국과 이렇게 무역을 하는 사람들, 예, 그런 사람 돈 좀 많이 벌죠.
그렇다면 북한에서 인기 있는 직업은 무엇인가요?
인기 있는 직업이 일단은 북한은 아무래도 돈을 좀, 한국도 같겠죠. 뭐 근데 북한은 돈을 잘 버는 직업이 인기 직업인데 그 중에 하나가 아까 제가 돈 장사하는 사람, 그리고 또 무역 일꾼, 예, 그러니까 무역도 우리 한국처럼 생각하면 안 되고 정말 크게 하는 무역, 그리고 또 솔직히 이거는 다 보면은 불법적인 일들이고요. 공식적인 일에서 인기 있는 거는 이, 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저같이 교사, 유치원 교사라든가 아니면 학교 교사, 아니면 또 그런 것도 있어요. 회계, 큰 기업의 회계. 그다음 일반 기업은 안 되고요. 이렇게 무역하는 기업의 회계, 그런 같은 경우는 인기가 있고, 또 어, 해외 식당을 좀 많이 나가니까 해외 식당이라든가 또, 또 좀 다른 게 우리 한국에는 서빙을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북한은 그 서빙 기준이 높아요. 어, 인물, 체격 다 돼야 되기 때문에 서빙하는 아가씨들도 조금 인기 있는 직업이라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호텔리어, 호텔리어 같은 경우에도 어떠한 과정을 다 거친 친구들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인기가 있어요.
남한에서 지내면서 탈북민으로서 어려웠던 점은 없었나요?
저는요, 솔직히 음, 어려운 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. 엠지 세대를 북한에서 장마당 세대라고 하거든요. 이 세대는 조금 적응이 빨라요. 왜냐하면 이미 북한에서 한류 문화를 접했기 때문에 이들은 조금 적응이 빠르고, 그리고 또 플러스 사람의 일단은 마인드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그렇게 막 어렵고 힘들고 막 이런 거 못 느꼈어요. 그런데 맨 처음에 막 나왔을 때는 이 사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, 예, 그거에 대한 좀 두려움은 있었지만, 근데 그 두려움이 막 이렇게 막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나를 공포스럽게 한 두려움이 아니라, 아, 내가 모르니까 빨리 빨리 내가 익혀나가야지 막 이렇게 도전 용기도 같이 생겼기 때문에 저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막 정착이 어렵다, 정착이 힘들다, 한국 생활이 너무 빡빡하다 막 이러는데, 솔직히 저는 이렇게 좋은 사회가 없습니다. 이렇게 좋을 수가 없는데 이런 좋은 걸 조금 더 누리고 조금 더 이용해야 될 텐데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